영국의 찰스 삼 세 국왕이 쓰는 침대는 얼마나 좋을까요? 영국 왕실 인증 매트리스 슬리피지를 소개합니다. 슬리피지는 천구백이십사 년 영국에서 창립된 매트리스 브랜드입니다. 슬리피지는 백 년 이상 혁신적인 매트리스 디자인과 시장을 선도하는 디자인을 제조하며 세계적으로 알려진 침대 브랜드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슬리피지는 천구백팔십오 년 영국 왕실 인증 중 하나인 찰스 삼 세 국왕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왕실 인증은 왕실에 최소한 오 년 이상 재화나 용역을 공급한 브랜드를 인정하는 표시입니다. 영국 왕실 인증은 최고 수준의 품질과 품질의 서비스를 평가하는 까다로운 심사를 충족하는 브랜드에게만 부여되는 영국 최고 명예 징표입니다. 슬리피지는 영국 왕실 인증을 받은 이후 현재까지 꾸준하게 갱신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슬리피지 매트리스의 변치 않은 우수한 품질을 증명합니다. 슬리피지의 매트리스 소재는 전통적이고 친환경적인 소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천연 말총, 목화솜, 앙고라, 천연 실크, 캐시미어, 천연 라텍스, 식물성 섬유 텐셀, 양털 등으로 구성되며 각각의 소재가 상호작용하여 궁극적인 편안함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모든 슬리피지 제품은 영국 켄트주 로체스터에 있는 슬리피지 공장에서만 만들어지며 삼백 명 이상의 장인 손에서 제작되고 있습니다. 백여 년 동안 매트리스를 만들어온 슬리피지에 소속된 장인들은 영국 내에서도 최고 수준에 속합니다. 슬리피지의 모든 제품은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의 완벽한 숙면을 위해 디테일과 일관성, 품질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슬리피지의 매트리스는 매트리스층을 고정하기 위해 hand tufting이라는 공정을 거칩니다. 이 기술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재가 처지거나 밀리는 것을 방지하고 매트리스가 더 오랫동안 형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른 몇몇 매트리스 제조업체는 매트리스층을 고정하기 위해 접착제를 이용하는데 접착제는 사용자나 매트리스에 유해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리피지의 매트리스는 사이드 스티치를 통해 매트리스의 옆면이나 벽면의 형태를 오랫동안 유지합니다. 슬리피지에는 여러 매트리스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하이 퀄리티를 자랑하는 퓨어 윈저 매트리스는 오천 개의 스프링과 총 열세 겹의 천연 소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퓨어 윈저 매트리스는 짜임새 있는 비스코스 커버, 이중 영국산 캐시미어와 실크 모직, 텐셀, 영국산 레이어드 면과 천연 라텍스, 소프트테크 포켓 스프링, 영국산 모직, 천연 말총, cambric interliner, 영국산 양모, 이중 레이어 포켓 스프링으로 탁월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포시즌즈, 샹그리아 호텔 등 런던에 있는 오 성급 호텔의 칠십 퍼센트 이상, 베버리힐즈의 오 성급 호텔까지 전 세계 오 성급 삼십여 군데의 호텔이 슬리피지 매트리스를 사용하며 슬리피지는 top class 호텔 매트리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호텔에서 사용해본 고객들 사이에서도 만족도가 높고 영국 찰스 삼 세 국왕이 직접 사용할 정도로 제품 퀄리티로는 유명한 브랜드이다 보니 해외 호텔에서 슬리피지를 경험해본 사람들은 편안함을 잊지 못하고 슬리피지를 찾는다고 합니다. 김해나 부산, 경남권에서 수입 매트리스를 찾으신다면 스타프리미어에 위치한 슬리피지 부산 김해점을 방문하셔서 친환경 천연 매트리스의 편안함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네이버 예약을 통해 슬리피지 매트리스를 약 한 시간 동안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는 프라이빗 룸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